안녕하세요. 프로 당구선수 김가영입니다. 오늘은 스트로크 연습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당구에서 뭐 포켓이든 캐롬이든 중요한 게 바로 이 스트로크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올바른 스트로크, 일자인 스트로크를 하고 있어야지 수구를 내가 원하는 당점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게 돼요. 그래서 많은 선수들이 연습을 하는 게 바로 이 페트병을 이용한 스트로크 연습 방법입니다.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, 제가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자신 있게 정말 당구를 치는 것처럼 하셔야지, 이거를 페트병 안 건드리시겠다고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당구 안 치시잖아요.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것보다는 네, 자신 있게 이렇게 연습, 어, 건드릴 뻔했. <laughs> 네, 이렇게 연습을 꾸준하게 해주시면 정교한 스트로크를 가지실 수 있습니다. 어, 건드릴 뻔했어.